안녕하세요. 인천한노TV 박태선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규칙 제27조부터 31조까지의 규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규칙 제27조에서는 계단의 폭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사업주는 계단을 설치하는 경우 그 폭을 1m 이상으로 하여야 합니다. 다만 급유용과 보수용 그리고 비상용 계단 및 나선형 계단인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계단에 손잡이 외의 다른 물건 등을 설치하거나 쌓아두어서는 안됩니다. 제28조에서는 계단 참의 높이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업주는 높이가 3m를 초과하는 계단에는 높이 3m 이내마다 너비 1.2m 이상의 계단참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제29조에서는 천장의 높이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사업주는 계단을 설치하는 경우 바닥면으로부터 높이 2m 이내의 공간에 장애물이 없도록 하여야 합니다. 다만 급유용과 보수용 그리고 비상용 계단 및 나선형 계단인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제30조에서는 계단의 난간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업주는 높이 1m 이상인 계단의 개방된 측면에 안전난간을 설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제31조는 보호구의 제한적 사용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첫째, 사업주는 보호구를 사용하지 아니하더라도 근로자가 유해, 위험 작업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설비 개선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하고요. 둘째로, 사업주는 첫 번째 조치를 하기 어려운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해당 작업에 맞는 보호구를 사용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사업주는 사업장의 환경 개선을 하지 않은 채 보호구 지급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업주는 근로자가 쾌적한 환경에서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작업 환경 개선에 우선순위를 두고 먼저 시행한 후에 부득이한 경우에만 보호구를 지급하여 착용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할 것이며, 근로자 여러분께서도 작업 환경 개선이 우선될 수 있도록 사업주에게 요구하여 쾌적하고 안전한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